저는 일 년 동안 검사를 꿈꾸고 BTW를 활동을 한 김희선이라고 합니다. 저는 검사를 꿈꾸기 때문에 이번 국내 탐방 때 법무부의 부대변인으로 거-, 게-, 일하고 계신 검사님을 만나고 왔었는데요. 그 검사님의 성함은 양중진 검사님이십니다. 저는 그 국내 탐, 검사라는 직업이 섭외가 어렵다 보다 섭외가 어려워서 많이 힘들어했는데요. 마침내 검사님과 연락이 돼서 검사님을 만나 제가 궁금했던 점과 새로 알게 된 점이 많았습니다. 일단 제가 제일 궁금했던 점은 요즘에 검사나 법조 직업인이 되는 게 좀 경로가 많이 바뀌고 있어서 제가 궁금해서 질문했었는데요. 사법고시가 이천십칠 년에 폐지될 예정이고 검사를 이제 면접으로 통해 볼 예정이라고 하셔, 해주셔서 그 궁금증은 해결됐어요. 그리고 검사님이 말씀하신 검사가 되기 위한 조건에는 첫째, 성적도 중요하지만 바른 생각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고, 둘째, 책을 많이 읽어 사고력을 많이 키워야 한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, 글을 많이 쓸 줄 알고 자기 생각을 정리할 줄 아는 역할, 능력을 길러야 된다고 하셨습니다. 음. <laughs> 저는 이번 검, 검사님과 만남을 통해서 많은 것도 배우고 많은 것도 느끼고 했는데, 저는 그래도 검사라는 직업이 정말 매력이 있어 앞으로도 계속 검사라는 꿈을 가지고 꿈을 키워나갈 거, 것이, 걸, 거, 꿈을 키워나갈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저는 기회가 돼서 법무부에서 부, 부장검사로 계신 김영진 검사님도 만나 뵐 수 있었는데요. 김영진 검사님은 마약과 조직폭력, 멍손이 같은 살인미수를 전문으로 하셔서 저희가 그 얘기를 들을 수 있었어요. 정말 멋있기도 하고 제가 미래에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싶은 역할 생각도 들고 앞으로도 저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꿈을 열심히 키워나갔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번에 국내 탐방 갔다 오면서 원래 제 꿈이 많이 혼동되고 있었는데 검사라는 직업에 확신이 오고 앞으로도 검사를 꿈꿔 나갈 것 같고요. 검, 꿈을 조금, 이번 일 년 동안 꿈을 조금이나마 찾을 수 있고 확고한 꿈을 찾을 수 있어서 진짜 좋았고요. 감사합니다.